전국 제일 경산여상 동아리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Let's go! 벽화 동아리에서는 교내 벽면 등을 활용하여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 학교 벽면입니다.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피부 동아리 뷰티인사이드에서는 딥 클렌징, 매뉴얼 테크닉, 팩 마스크, 제모 등을 배우고 피부관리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효소를 도포하는 모습입니다. 보건과 동아리 리틀엔젤에서는 인바디, 혈압, 혈당, 휠체어 체험 등 다양한 실습이 이루어지고 요양원의 봉사를 다니고 있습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꿈같기가 가득한 전국제일 경산여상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